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화연이가 준비한 노래는 진성 씨의 못난 놈이라는 노래입니다. 아, 부모님들이 그러죠. 자식들이 조금 속썩이면 아휴, 저 못난 놈 어쩌면 좋아 막 이러잖아요. 아마 이 노래는 부모님의 그 마음으로, 어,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 노랫말을 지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오늘 진성 씨의 못난 놈, 속속들이 어디가 못났는지, 왜 못났는지 한번 파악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찌르 찌르 찌르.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헤이 우후 헤이 우후후후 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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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르 찌르 찌르 찌르르. 헤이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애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귀에 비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뻗고 잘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부모 통고 들리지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숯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소귀에 경일비냐 못난 놈. 네, 그래요. 제가 지금 아, 가사를 보니까 어, 어, 부모님들이 어떤 부모님이든지 그 자식은 올바르게 살고 그리고 진실하게 예, 살기를 바라시는 마음이죠. 어, 그런데도 또 가끔씩은 자식은 또 부모 마음대로 이렇게 되진 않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 자식들이 잘 되기만을 가슴으로 마음으로 늘 기도하면서 그, 어, 좀 못난 자식 못났으면 더 좀 이렇게 안타깝잖아요. 그렇죠. 아련하고 애련하죠. 가슴이 애련하고. 그러니까 그 자식을 위해서 어, 원망하기보다는 그 자식을 위해서 더 기도하고 더 따뜻한 마음을 보내주면 아마도 그 못난 자식이 잘난 자식으로 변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어, 이렇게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그런 마음이 생기네요. 네, 여러분, 자, 한번 그러면 이 노래 한번 못난 놈, 이 노래는 음, 약간의 민요풍을 곁들여서 정말로 그야말로 어, 깊고 넓은 진정한 마음, 진실한 마음을 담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One, two, three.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뻗고 자니. 자, 여기 자, 이 노래는 정박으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남 속이고 사는 게, 남 속이고 남 속이고 좌우, 남속 좌 이고 우, 좌우로. 이럴 때는 그냥 남 속이고 이게 아니라 남 속이고 리듬 따라갑니다. 이 노래 리듬이 있어요. 그래서 남 속이고 사는 게, 게, 그죠? 아, 음, 살짝 내려옵니다. 그래서 남 속이고 사는 게, 남 속이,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그리 딱 쳐주고 그리 보내시고 그리 그리 보내고 좋더냐 그리 좋더냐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좋더냐. 약간 민요같이. 그 다음에 두 달인 두 달인 두 달인 뻗고 잘 자니. 뻗자 할 때 앞에 반박 있어요. 그러면 거기 어, 그 호흡과 함께 두 달인 뻗고 잘 자니. 한 번 더 시작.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달인 뻗고 잘 자니. 한 번 더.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달인 뻗고 잘 자니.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헤이, 두 달인 뻗고 잘 자니. 한 번 더 갑니다. 남 속이고 사는 게, 남 속이고 사는 게 하나 둘 그리 좋더냐 둘 셋 두 달인 뻗고 잘 자니. 하나 둘 셋 둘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그렇죠. 자식 낳을 때는, 자식 낳았다고 할 때는 하나 둘 그냥 자식이 아니라 자식 낳았다고 고, 여기도 활강시키죠. 자식 낳았다고 미역 미, 미 미역국 드신 미역국 드신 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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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밑으로 툭 떨어집니다. 그래서 배에 힘을 이렇게 딱 받쳐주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않더냐 않더냐. 자, 어디 갔어? 자식 낳았다고 시작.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드자 할 때 앞으로 당김음을 해주세요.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이 노래는 특징이 끝이 항상 떨어집니다. 그죠? 활강을 탁 시켜서. 자, 그러면 자식 낳았다고 한번 가보겠어요. 셋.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그렇죠. 한 번 더. 자식 낳았다고. 자, 셋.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그렇죠. 않더냐. 그럼 처음부터 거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남숙이고 사는 게 좌우 좌우로 한번 갑니다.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헤, 두 다린 뻗고 잘자니. 하나 둘 셋 둘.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한 번만 더 갑니다. 한 번만 더 갈게요. 자, 남 속이고 사는 게 큐. 하나 둘 셋 넷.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뻗고 잘자니. 헤이 셋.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그렇죠. 서론 끝납니다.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숯덩이 같은 인생아. 그렇죠. 무엇을 쓸 무, 무자도 할 때도 음무 예력음을 음으로 줍니다. 그래서 무엇을 주워먹고 좌우 주워먹고 좌우 시작 주워먹고. 그렇죠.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그 몹쓸 심, 몹하고 심자가 강세입니다. 그래서 그 몹쓸 심보냐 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할 때 주워먹고 고를 탁 쳐줘야지. 그냥 주워먹고 그 몹쓸 이러면 안 돼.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숫덩이 한 박 쉬고 반박은 호흡과 함께 숫덩이 또 반박 쉬고 숫덩이 같은 인생아, 숫덩이 같은 인생아. 이게 왜냐면 그, 그 숫덩이 같은 인생아, 이게 그 음표를 음표를 무시하고 그냥 반박을 숫덩이 옆에 반박 있죠. 반음 반박. 그러면 그냥 숫덩이 같은 인생아 그러면 이게 긴장감이 없어요. 그래서 숫, 숫덩이 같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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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생아, 인에다 강조죠. 숫덩이 같은 인생아. 그래 무엇을 주워 먹고 그 뭐, 뭐지? 주워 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한 번 더. 무엇을 주워 먹고 그 몹쓸 심보냐. 셋. 숫덩이 같은 인생아. 한 번 더. 무엇을 주워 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엇을 주워 먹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무엇을 주워 먹고 그 몹쓸 심보냐. 네, 둘. 숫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그렇죠. 자, 일 더하기 일은 이. 시작. 일 더하기 일은 이. 한 번 더 시작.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여기는 가슴으로 합니다. 왜? 일 더하기 일은 이. 그 다음에 그리 가르쳤건만, 그리 가르쳤, 그리 가르쳤건만. 왜? 그렇게 가르쳤는데 얘가 지금 따라와 안 따라와? 안 따라오니까 허무해. 그러니까 그리 가르쳤건만 내 가슴을 쳤건만 내 가슴을 치는 거야. 그래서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그쵸? 속상하지? 점, 헙, 구구단 밤에 배, 배, 그지? 구구단 밤에 또 두 점 있죠? 팔 분 쉼표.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배웠더냐 배를 당김음으로 딱 당겨옵니다. 그래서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못난 놈, 제목이 못난 놈이니까 이 못난 놈을 못을 갖다가 한번 툭 쳐줍니다. 그래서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이 쌍새끼. 그래. 일 더하기 일은 이. 하나 둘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노래를 약간 민요처럼, 그죠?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이래야지. 그냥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이러면 안 돼. 그래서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구구단 밤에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못을 한번 딱 잡아주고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못난 놈. 일 더하기 일은 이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일 더하기 일은 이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어이 좋아 좋아. 자, 이 절 갑니다. 헤 차차 헤 쭈쭈쭈쭈 찌르찌르찌르찌. 자, 하나 둘 셋 넷. 남 속이고 사는 게 하나 둘 그리 좋더냐. 둘 셋. 두 다린 뻗고 잘자니. 좋아 좋아. 하나 둘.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달빛 생각나지도 않더냐. 하나 둘 셋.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몫을 심보냐. 그렇죠. 숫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소귀에 경일 끼냐 못난 놈. 한 번 더. 하나 둘. 땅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헤이, 두 다린 뻗고 잘자니. 하나 둘 셋 둘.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부모 통곡 들리지 않더냐. 자, 여기 부모 통곡할 때 통곡은 거칠고 어, 그 갈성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냥 부모 예쁜 소리로 부모 통곡 이러면 안 돼요. 부모 통곡 거칠게, 그죠? 갈성을 섞어서 부모 통곡 들리지 않더냐. 음모 무엇을 주워 먹고 되시겠죠? 한번 그러면 자, 부모 통곡 자식 낳았다고부터 한번 갑니다. 둘, 셋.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부모 통곡 들리지 않더냐. 둘, 셋, 둘. 무엇을 주워 먹고 그 몹쓸 심보냐. 하나, 둘, 셋. 숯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소귀에 경일 끼냐 못난 놈. 예, 그렇죠 여러분. 어, 어떠세요? 좀 이 노래가 어렵진 않죠? 어렵진 않고 어, 아까 화연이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혹시나 자식이 내 맘대로 안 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고 가슴 속 태운다고 그래서 어, 그 저절로 자식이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과 나의 모든 기가 그 자식에게 잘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 가지면 아마도 여러분들도 마음이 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즘 또 특히 코로나 때문에 모든 뭐 사업이나 또는 개인 사업이든 뭐 직장이든 굉장히 어려운 시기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 더 어, 굳게, 그렇죠? 따뜻하게 어, 그렇게 또 이렇게 잡수시고 어, 그거를 자식들한테 그 내 마음 따뜻함을 전달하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 어려운 거 다 같이 극복해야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노래 이번에 한번 두 번을 연속해서 한번 가보겠어요. 자, 두 번 연속해서 갑니다. 자, 큐! 셋! 쭈루루 헤이 헤이 우우 쭉쭉 어깨를 펴시고, 그렇죠. 찌르르찌 찌리찌 찌리찌 찌리리 찌리리. 자, 하나 둘 셋 둘. 남 속이고 사는 게 하나 둘 그리 좋더냐. 둘 셋 두 다린 뻗고 잘 자니. 하나 둘 셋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셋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하나 둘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렇죠. 그리 가르쳤건만. 하나 둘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그렇죠. 헤이. 자, 마음을 편안하게. 우후 우후후 쭈 후후후 예예예. 짜라라 짜라 짜라 짜라라라. 자, 리듬 좌우 좌우. 하나 둘 셋 둘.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둘 셋 두 다린 뻗고 잘 자니. 하나 둘 셋 넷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하나 둘 셋 둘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헤이, 올바르게 살라고 하나 둘 그리 가르쳤건만 소귀에 경일 끼냐 못난 놈. 하나 둘 셋 둘 남 속이고 사는 게 하나 둘 그리 좋더냐. 헤이, 두 다린 뻗고 잘 자니. 하나 둘 셋 넷 자식 낳았다고 하나 둘 잔치 벌리신 부모 통고 들리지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숫덩이 같은 인생아. 헤이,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소귀에 경일 끼냐 못난 놈.
그렇죠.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 번 더 갈게요. 자, 쭈쭈루 쭈쭈루 쭈쭈 쭈쭈루 쭈쭈 쭈루쭈루 찌르르 찌르 찌르 찌르르. 자, 하나 둘 셋 넷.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뻗고 잘 자니. 둘 셋 둘. 자식 낳았다고 미역국 드신 애미 생각나지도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숯덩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리 가르쳤건만 구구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그렇죠. 헤, 자, 이 절. 헤헤이. 쭈루쭈루쭈루쭈 찌르찌르찌르르. 자, 하나 둘 셋 둘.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헤, 두 다린 뻗고 잘 자니. 하나 둘. 자식 낳았다고 하나 둘. 잔치 벌리신 배비 생각나지도 않더냐. 그렇죠. 그 몹쓸 주워먹고 좀 더 그 몹쓸 심보냐. 숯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소귀에 경일 끼냐 못난 놈. 하나 둘 셋 넷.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두 다린 뻗고 잘 자니. 자식 낳았다고 잔치 벌리신 부모 통곡 틀리지 않더냐. 무엇을 주워먹고 그 몹쓸 심보냐. 숯덩이 같은 인생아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구만. 소귀에 경일 끼냐 못난 놈. 네. 자, 오늘 화연이와 함께한 어, 진성 씨의 못난 놈 여러분 괜찮으셨죠? 자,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곡 가지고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